인류의 역사는 변화를 멈춘 적이 없습니다. 모두가 변화를 말하지만 우리의 변화는 다릅니다. 남다른 변화로 대한민국 금융을 선도하는 우리는 엔에이치농협은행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농업농촌의 힘이 되기 위해 유일하게 백 퍼센트 국내 자본으로 설립된 국민의 은행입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믿음직한 금융으로 앞서가며 고객의 마음을 누구보다 먼저 헤아리는 따뜻한 은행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고객의 신뢰와 행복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엔에이치농협은행. 대한민국을 지켜온 국민의 금융으로 오늘에 머물지 않는 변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는 고객의 모든 순간을 함께합니다. 개인 고객을 위한 다양한 맞춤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중소기업을 위한 아낌없는 지원으로 유망기업 투자를 통한 청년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합니다. 나아가 국가와 함께 농산업 성장의 발판을 마련하고 정부, 지방자치단체 금고를 전담하는 공공금융으로서 책임을 다합니다. 가계경제는 물론 지역, 국가경제까지 힘이 되는 대한민국 대표 금융 엔에이치농협은행. 금융의 모든 순간마다 모두에게 힘이 되는 우리 경제의 평생 금융 파트너입니다.
미래는 우리의 변화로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만의 신기술을 적용한 생활 밀착형 모바일 플랫폼 오런뱅크와 국내 최대 금융앱 엔에이치 스마트뱅킹으로 편리한 금융생활을 앞당깁니다. 엔에이치 디지털 혁신 캠퍼스의 설립과 운영을 통해 디지털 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핀테크 기업과 상생하며 고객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고품질 금융 서비스를 선도하는 엔에이치농협은행, 빅데이터, 블록체인, 에이아이를 비롯한 사 차 산업기술 기반의 금융기술 노하우로 엔에이치농협은행은 혁신적인 디지털 금융시대를 열어갑니다.
우리의 도전은 세계로 향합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의 수준 높은 금융 서비스를 세계인이 만날 수 있도록 농협만의 축적된 농업금융 노하우와 아시아 현지에 특화된 금융 사업 모델을 수출하고 해외 송금과 외환 사업 역량을 더욱 강화해 글로벌 은행으로 한 발 더 앞서갑니다. 늘 새로운 도약을 실천하는 NH농협은행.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인류협동조합은행으로 세계와 함께합니다.
우리에겐 변함없이 지켜져야 할 최고의 가치가 있습니다. 농업 농촌의 다양한 금융 지원은 물론 국내 유수의 병원과 함께 공공의료 서비스를 실천하고 금융 꿈나무 교육과 장학사업을 통해 함께하는 지역사회 발전에 변함없이 앞장섭니다. 농촌과 도시, 기업과 서민이 행복한 세상을 하나로 이어온 NH농협은행. 이것이 바로 마음을 나누는 따뜻한 금융이며 우리가 지켜야 할 최고의 가치입니다.
어제와 오늘, 미래를 함께 나누고 언제 어디서나 고객과 함께 크는 평생 금융 파트너로서 고객의 믿음과 행복을 지키기 위해 변화를 멈추지 않습니다. 고객 서비스로 인정받는 일 등 은행, 국민 모두에게 사랑받는 은행으로 변화를 통해 대한민국 금융을 선도하는 우리는 NH농협은행입니다.